X5M이고요. 이 모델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고 25년식은 요거 하나 있고 다 26년식으로 바뀌었어요. X6M도 26년식 모델이고 이것이 가장 무난한 흰색의 그레이 시트고요. 그리고 연말이다 보니까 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카본 트림도 들어가 있고 실내 보시면 이렇게 바워스 앤 키스 오디오라든가 네온 컵 홀더도 들어가 있어서 옵션이 많이 좋습니다. 그래서 벤츠보다 BMW가 아무래도 좀 옵션도 더 좋고 뭐 금액대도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에어 서스펜션에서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이런 실내 디자인도 보시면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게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M 로고 같은 경우에는 60i랑 이 M 모델에만 적용이 되어 있어요. 뭐 카본 paddle shift라든가 어차피 구매하셔가지고 뭐 튜닝이라고 하기에는 뭐 powertrain은 거의 튜닝 안 하시겠지만 뭐 휠이라든가 뭐 프론트 립이라든가 이런 것만 좀 튜닝하셔도 굉장히 좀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스포일러라든가. 여기도 보시면은 뭐 rear sunshade라든가 송풍구 열선 시트 온도 조절도 되고요. 이렇게 알칸타라로 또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되어 있고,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좋고요. 이 6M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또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추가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X6 모델도 원래 인기가 많고 카이엔 쿠페도 인기가 많고요. 쿠페형 SUV 모델이지만 이 트렁크 수납 공간이 추가적인 게 또 있다 보니까 넓다, 그리고 또 넓은 공간이 또 추가적으로 있어서 그래서 인기가 많습니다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